겨울에 끝자락에 태어나 시린 눈 속에
사 년 만에 한국에 와서 가장 크게 지금 놀란 사건이 도착 삼 일 만에 벌어졌네요. 치킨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한번 배달을 시켰는데 와, 교촌 간장치킨. 제가 떠날 때만 해도 한 만 육천 원? 만 칠천 원 했던 것 같은데 지금 이만 팔천 원이네요. 이만 팔천 원, 사 년 만에. 거기에 플러스 저희 아버지 집까지 배달하는데 배달료 사천 원 추가. 그래서 교촌 간장치킨 한 마리를 먹는데 삼만 이천 원. 와, 삼만 이천 원. 예전에 족발 대짜가 삼만 원 했던 것 같은데 치킨 한 마리. 와. 그래서 호식이 두 마리 간장치킨으로 시켰어요. 조금 더 저렴하더라고요.
커다란 지구라는 섬 위에 살아가는 건 끝없는 패러다이스.
아, 이제 이런 콜라도 그냥 주고. 아, 이렇게 두 마리를 먹으라고 아예 그냥 통으로 이렇게 나오는구나. 음. 아, 이렇게 아예 여기 다 들어있어. 소금도, 오, 소금도. 음. 사실은 이제 캘거리에도 치킨집이 많이 생겨가지고 꼭 치킨이 한국에 오면 꼭 먹고 싶은 음식은 아니지만 그래도 캘거리에서 파는 건 약간 좀 현지 사람들에 맞게 조금 달짝지근하고, 아, 오랜만에 맛보는 한국식 간장치킨. 아, 음, 음, 맛있다. 캘거리에 살 때는 한국에 오면 가장 먼저 시켰던 음식이 치킨이었던 것 같아요. 이번에도 지금 자가격리 삼 일차인데 계속 집에서 혼자서 밥을 해 먹다가 아, 오늘은 고기가 좀 먹고 싶다 싶어가지고 제일 먼저 시킨 음식이 치킨.
배달비 사천 원이 정말 놀랍기는 하지만 하이디랑 통하면서 이야기하면서 느낀 건데 사실 캘거리도 배달비를 내요. 거기에 팁도 주고. 그러니까 크게 놀라울 사실은 아닌데 예전에는 안 냈던 거를 지금 낸다니까는 좀 크게 느껴졌던 거지. 사실 캘거리도 이런 배달 음식 돈을 내고 있다는 거. 저는 치킨 먹을 때 항상 밥하고 같이 먹어요. 캘거리에서 파는 한국식 치킨이 약간 좀 달다면 이건 정말 달지도 않고 짜지도 않고 너무 맛있네. 뭔가 자극적이지 않고 너무 맛있다. 정말 너무 맛있다. 음. 하이디 생각나네. 어, 삼시세끼 김치에다만 밥을 먹기 참 징했는데 너무 맛있네요. 정말 맛있어. 아우! 하이디 미안.